One day, one lesson.
네, 어제 이제 다시 축제를 여는 에서 어, 광야를 향해서에서 이제 B seven 코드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 코드에서 B seven 코드 바뀌실 때는 지난번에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었지만 일 번 손가락이 한 칸이 올라가고요. 그 다음 이 손가락이 한 칸 내려가고 새끼손가락까지 잡아주시면 음, 이 코드에서 B seven 코드 바뀌는 부분이 아주 어려우실 거예요. 그래서, 그래서 광야를 향해서 바로 A seven, 계곡을 향해서 B seven에서 A seven 바뀌실 때는 B seven에서 이 두 손가락이 한 칸씩 그대로 내려오시면 돼요. 그리고 이 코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광야를 향해서부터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여기까지 연습 다시 한번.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처음부터 천천히 저와 함께 해보실게요. 노래 처음부터 못 갖춘 마디 기억하시죠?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. 네, 여기까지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